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팔월 구일 굿모닝 아침 인사 이태기입니다. 지난 한 주는 제가 여름 휴가를 좀 다녀왔습니다. 어, 이박 삼일 동안에 친형님과의 그 뭐 차박, 하루는 차박, 하루는 텐트를 치면서 다녀왔는데요. 나름 즐겁고 또 의미 있는 시간 보내고 왔던 것 같습니다. 뭐 코로나 사태라 조금 조심하면서 다녀왔고요. 어, 날씨가 너무 무더워가지고 하루는 정말 또 힘든 밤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이 또한 시간이 지나면 또 아름다운 재미있는 이야기거리로 또 추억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새로운 충전을 했으니까 또 열심히 제가 처한 상황에 또 열심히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또 오늘부터 열심히 부지런히 아침 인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 인사하러 나가는 그 좋은 아침에 여러분에게 또 좋은 말 한 문장으로 여러분에게 또 저에게 에너지를 불어넣어 봅니다. 어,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고단한 내 현실에 뜻하지 않은 행운이 찾아왔으면 좋겠다는 생각, 내 인생을 뒤바꿔 버릴 만한 그런 행운이 찾아오는 상상을 가끔씩을 할 때가 있죠. 하지만 이것이 얼마나 부질없는 욕심인가를 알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내 자신이 노력도 해보지도 않고 얻을 수 있는 행운이란 그리 흔치가 않을 뿐더러 어떤 행운으로 인해서 노력도 없이 물질이나 명성을 얻게 된다 해도 그것을 손안에 쥔 모래와 같을 뿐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이지요. 꼭 움켜쥐었지만 이내 다 빠져나가 버리는 손 안의 모래. 때때로 내가 노력한 것 이상으로 무언가를 성취하거나 얻게 될 때면 기쁨보다 오히려 두려움을 느낍니다. 내 노력보다 부풀려져 찾아오는 물질과 성공은 내 인생에 든 노력과 성실이라는 보물을 하나하나씩 갉아먹고 있다는 생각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러스킨의 말을 항상 가슴에 새겨두고 오늘을 살아갑니다. 만약에 당신이 일을 하지 않았는데 보수를 얻었다면 반드시 일을 하고도 보수를 받지 못하는 사람이 어딘가에 있을 것입니다.
내가 하고 있는 하나하나의 부지런함이 어찌 보면 내 인격의 전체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일어나는 횡재나 재수, 이것은 내 인생의 또 다른 삶을 갉아먹는 아픈 상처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행운보다는 내가 건강하게 지금 이 자리에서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모두 모두 한 주 힘차게 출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